온고지신. 옛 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 새 것을 안다. 조상들의 슬기와 지혜로움은 우리 생활 곳곳에서 찾을 수 있다. 장승, 사람의 머리 모양으로 새겨 마을이나 절 어귀, 성문 밖, 길가 등에 세워 수문신이나 수호신적 역할을 대신했다. 보통 장승은 한 쌍의 남녀로 마주보고 서 있다. 우리 조상들은 이들 장승을 통해서 삶 속에서 재액을 막고 평안과 소원 성취를 빌어왔으며 솟대, 남근석, 선돌, 신목 등과 함께 우리 민중의 삶 속에서 원시신앙의 대상으로 여겨왔다. 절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요괴나 사악한 무리로부터 지키기 위해 험상궂은 모양의 사천왕상과 금강 역사상을 세워 사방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삼았다. 험상궂은 사천왕상과 금강 역사상과는 달리 일반인들에게 친숙하고 해학적인 모습으로 불교와 토속신앙이 어우러진 흥미로운 모습의 나주 불회사 석장승. 황소눈에 주먹코, 입은 꾹 다물었지만 잔잔한 미소를 띤 법천사 입구의 석장승, 비바람에 버무린 세월을 지키고 있다. 쪽바귀에 눈은 치켜 올라갔고 코는 우뚝 솟은 세모난 형태의 석남리 석장승. 마을 사람들은 정월 대보름 마을의 평안과 풍년을 기원하는 별신제를 지내며 소원을 빌기도 했다. 도로를 기준으로 동쪽에 여장승, 서쪽은 진서대장군으로 불리우는 남장승으로 주먹코가 얼굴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 마을의 수호신으로서 길손에게 길을 안내하는 이정표로서 푸념 한 번 없이 서로를 격려하며 미소를 띤 모습이 여유로워 보인다. 옛날 성문에는 수문장이 군인들을 거느리고 출입자를 감시하였지만 악귀는 막을 수 없었을 것이다. 주민들의 안전과 평안을 기원하기 위해 성문 밖에도 장승을 세웠다. 퉁방울눈과 코를 길고 높게 표현하여 생명력에 대한 강한 기원을 나타내었다.
조상들의 이와 같은 원시신앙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또 다른 장승의 모습으로 탈바꿈하여 태어나고 있다. 이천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인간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순천만 정원. 순천만을 상징하는 흑두루미, 꾸루와 꾸미, 농개, 꽃, 갈대, 짱뚱어. 순천만의 여러 친구들과 함께 자연과 환경을 지키는 장승으로 태어나 박람회 기간 동안 여러 곳에서 숨은신 수호신의 역할을 다했다. 멋없이 크고 벅수같이 멍하니 서 있지만 마을과 불교, 성문을 지켰으며 길손에게 길을 안내하는 친절한 도우미로서 살았던 그의 삶. 오늘날에도 그 의미는 퇴색되지 않았다.